반도체 테스트 장비와 로보틱스를 양대 축으로 하는 테라다인이 7월 말 이후 강한 랠리로 월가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7월 29일 장중 90달러를 밑돌았던 주가가 31일 112.56달러까지 뛰었고 8월 1일 104.16달러로 후퇴하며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단기간에 가파른 주가 상승 이외에 대규모 거래량에 시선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강한 랠리와 함께 거래량이 2천만 주를 상회하여 일일 평균치의 5배를 웃도는 폭발을 연출했습니다. 이 같은 거래량은 소위 개미들보다 대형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단면으로 풀이됩니다. 2분기 업체의 매출액이 6억 5,200만 달러로 월가 예상치를 뛰어넘은 가운데 반도체 테스트 장비 부문의 매출액이 4억 9,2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AI 도입이 가속화되면서 관련 칩을 테스트하기 위한 장비 사업이 구조적인 성장 모멘텀을 얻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AI 모델이 갈수록 정교해지면서 이를 구동하는 반도체 칩도 크게 복잡해지고 고대역폭 메모리 HBM를 포함한 최첨단 부품을 정확하게 테스트하는 고도화된 장비가 필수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테라다인의 강점이 드러납니다. 기존의 system on chip 이외에 AI system on chip이 등장하면서 경쟁력 있는 테스트 장비를 찾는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 복잡한 AI system on chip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여부를 테스트하는 일은 고난도의 기술력을 요구한다는 게 업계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AI 연산 로직의 테스트와 NPU 성능의 검증, 여기에 전력 효율성 측정과 발열 관리 테스트까지 최첨단 기술이 필요하고 테라다인의 장비가 이를 충족시킵니다. AI 시대 업체의 강력한 존재감이 2분기 실적을 통해 확인된 셈이라고 시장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사실 2분기 전체 매출액이 전년 동기에 비해 10일 감소했지만 투자은행 업계는 반도체 칩 테스트 장비 부문의 판매 급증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일수록 과거보다 미래에 무게를 둡니다. 테라다인의 또 다른 성장축은 로보틱스 사업입니다. 미국 언론에 따르면 업체는 자회사 유니버셜 로봇과 모바일 로봇을 중심으로 산업용 협업 로봇과 자율이동 로봇을 개발, 공급합니다. 협동 로봇이란 기존의 산업용 로봇과 달리 인간 작업자와 실시간으로 물리적, 공간적 상호작용을 통해 협업할 수 있도록 개발된 로봇입니다. 기존의 산업용 로봇은 안전 펜스를 포함해 물리적 장벽 뒤에서 혼자 자동으로 작동하는 데 반해 협업 로봇은 별도의 펜스 없이 사람 곁에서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 위험하거나 반복적이거나 인력만으로는 비효율적인 작업을 사람과 협동 로봇이 함께 처리할 때 생산성이 오르고 작업자의 부담과 위험도 줄어든다. 헌터브룩 미디어와 시트리니 리서치는 아마존이 대대적으로 공개한 새로운 창고 로봇 벌칸의 숨겨진 공급 업체가 다름 아닌 테라다인이라고 주장합니다. 벌칸은 아마존이 촉각을 가진 로봇팔을 탑재해 인간과 같은 속도로 물품들을 집어 올리거나 보관할 수 있는 자동화 부문의 획기적인 도약으로 평가받습니다. 실제로 아마존이 자체 제작한 홍보 자료에 테라다인의 자회사 유니버셜 로봇의 로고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아마존은 매년 사람의 손으로 처리하는 140억 개 품목 가운데 80%가량을 자동화할 계획입니다. 이는 테라다인의 로보틱스 사업 부문에 4억 달러 규모의 시장 기회를 제공한다고 월가는 판단합니다.